가자, 나도. Nice. Nice! 호나 왼손 잡을 수 있어? 왼손? 아, 안 되구나. 호나 반대발. 이야.
Nice one two.
Nice!
Nice.
세줄이 여기서 1초 하면은
세줄이 가나요?
멋쟁이 가는 걸로.
No!
주리야.
주리야 왼발.
Nice!
Nice.
발! 아니, 주리야 발 터뜨려야 돼. 어차피.
손 툭 와야 돼. 바로 잡혀.
Nice!
그렇지.
가자.
Come on 쳐. 그냥 팡.
진짜 손 진짜 좋아요.
팡 팡. 툭.
Nice! 버텨, 버텨.
버텨. 앞손.
Nice.
발 찍고.
가자. 발 위로, 발 터뜨리고 위로 올려.
오른발 버려.
가자, 올라가자.
그렇지. 올라가야 돼.
올라가자.
그렇지.
눌러, 눌러. 할 수 있어.
왼발 딛고 일어나. 딛고 일어나. 팔 펴야 돼.
왼팔 펴야 돼, 왼팔. 왼팔 펴야 돼.
아, 네. <laughs>
가자. 나. Nice. <clears throat> 하나 천천히, 천천히 넘어가자. 천천히. Nice. 하나 천천히 숨 쉬면서. 하나 할 수 있어. Nice!
앞으로 뛰면 뛰지 뒤돌아서 뛰라니까 못 뛰는 거야. 근데 저거 안
끈적이 문제점이.
나도 막 해보고.
일어날 수 있나?
일단 막
못 일어날 것 같아. 오, 됐다, 됐다, 됐다. 가자. Nice!
가자.
Nice. Nice. 천천히.
발 내려. 나이스.
Nice. 그래, 발 바꿔야 돼.
숙여 더 숙여. すみませんすみません. 그렇지. 발 바꿔야 돼, 준유야.
발 바.
아이고, 아이고. 좋아요.
보나.
네.
그렇지. Nice.
와, 멋있다.
아이고. 본인은 클라이밍을 안 해.
인정이야.
Nice. 가자. 보나 발 내려봐. 그렇지. 발 올려봐, 이제.
오른발 올리고. 내려.
Nice, 뭐야?
우와.
아니,
신발이 너무 불안한 거 아니야? 매드락, 아무리 매드락 부스러가지고 저러는 데까지 매드락하고?
아니 볼륨은 매드락이 더 잘 지켜.
아, 매드락인데 너무 무섭던데.
인가 보다.
저그야, 저그.
가져가냐고.
Nice.
에크소! 거기 봤어요!
그렇지. 올려, 올려.
에크소!
그냥 툭 해, 툭.
에크소!
Nice.
Nice.
한 번 더.
간발에.
Nice.
Nice.
발 가자.
영치기 영차해. 발 올려야 돼.
발 맞는 거 같은데, 둘이야?
영치기 영차.
가자.
가자, 주리.
Nice. 왼쪽, 가자. 툭.
주리 겁먹지 마.
그대로 툭.
손 좋아, 손 좋아. 완전 좋다. 툭.
그렇지.
안 돼. Nice.
잘 뛴다. 누나, 빡!
한 번에. Nice.
가자.
Nice.
Nice!
가자. Nice. 지 혼자만 화나면 어떡해. 본인 이거 쉬워 보이니까 흰색 바지. Nice. 탁! Nice. 됐다, nice. 하나, 둘, nice. 어잉? 하나, 둘. 나. Nice! 가자, 가자. 가자, 가자. 호나 조심. 발 더 올려야 될 것 같은데.
발 위까지.
더, 더, 더. 됐다.
Nice.
Push하자. 조심. 아이고.
오, nice.
조심, 조심. 발 디뎌.
Nice.
Nice.
와, 나도 진짜 개잘.
됐다! 오른손을 조금 더 당겨와. 어. Nice. 한 번 더. 에이! Nice.
빨간 파랑 다음이었어.
준비됐어, 줄? 물론이지, 줄.